선언합니다. 다음은 송탄보건소 소관 업무보고를 청취하겠습니다. 송탄보건소장께서는 간부 공무원 소개와 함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탄보건소장 이혜정입니다. 의정활동에 바쁘신 중에서도 김승겸 위원장님, 또 김순희 의원이, 부위원장님께서 저희 시민의 건강과 복지 증진을 위해 각별히 관심을 써주시고 또 여러 의원님께서 깊은 가-, 어, 신경을 써주신 여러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태섭 보건사업과장입니다. 조민수 건강증진과장입니다. 보건사업과 삼 페이지 보건사업과 소관 건강증진형 보건지소 건립을, 건립입니다. 보건진료의 현 기능에서 건강증진 기능을 확대한 보건지소 신축으로 지역 밀착 맞춤형 공공보건의료체계를 구축하여 변화하는 보건의료 환경에 유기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아, 기존에 있던 고덕면과 고덕동을 포함한 공공의료 서비스 수요 충족을 위하여 지상 이 층 육십육 제곱미터 규모에서 지상 삼 층 구백육십 제곱미터 규모로 증축을 추진하겠으며 고덕면 복지행정센터와 건설관리 용역 공용으로 추진으로 예산을 절감하고 보건지소 공백에 따른 민원 발생을 해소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공유재산관리 심의 및 경기도 투자 심사를 실시하고 이천육 년도에 공사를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사 페이지 감염병 예방 및 관리체계 강화입니다. 감염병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고 신속하게 대응하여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하여 감염병 발생 대비 신속 대응반을 상시 가동하고 역학조사관 등 현장 전문가 양성을 통해 감염병 대응 체계를 구축하겠으며 지역사회 감염병 예방과 조기 인지를 위하여 표본감시 감염병 의료기관과 질병정보 모니터 기관을 지정 운영하며 감염병 발생 양상을 파악하여 조기 인지, 인지하고 신속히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와 일, 어, 일, 십구의 일반 의료체계 전환을 위하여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처방과 조제약국을 지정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감염병 취약시설인 요양병원, 요양시설의 질병 유행의 상황을 파악하는 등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아울러 친환경 방역사업의 일환으로 소풍정원, 진입유원지 등 등산로 입구 등에 어, 위생 해초 표충구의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기를 설치 운영하고 하천변 등 방역 취약지의 주기적 방역 소독으로 감염병 예방 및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페이지 국가예방접종 등 감염병 예방관리입니다. 감염병으로 인한 안전한 지역사회 조성을 위해 이십사 년도 신규 사업으로 육십오 세 이상 취약계층 어르신 대상으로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을 추진할 예정이며 영유아에서 고령층에 이르기까지 생애 주기별 필수 예방접종 지원 등 위탁기관 지정을 철저히 하여 안전한 접종 환경을 구현하고자 하겠습니다. 아, 결핵관리 사업의 일환으로 찾아가는 결핵검진과 학생, 어, 결핵검진 등을 실시하여 고위험군 신규 환자를 적극 발굴하고 잠복결핵 감염자 등록관리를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에이즈 및 성매매, 성매개 감염병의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해 감염 취약군에 대한 정기검진을 독려하고 감염병 감염인에 대한 지속적인 의료비 지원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한센병 생계, 생계비 지원, 음, 피부병, 피부, 피부병 무료 검진의 만성 감염병 관리를 통해 지역사회 내 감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육 페이지 의약업소 관리 및 응급의료 안심기반 구축입니다. 신뢰받는 의약서비스 제공 및 의료, 응급의료체계 강화를 통해 안전기반 조성을 위하여 의료기관 및 의료유사업의 의약품 판매업소 구백오십칠 개를 대상으로 불법 의료행위나 무자격자 의약품 판매, 부정불량 의약품 유통행위를 근절시키기 위하여 자율점검과 현장 지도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또한 각종 재난 및 응급상황에, 응급상황에 대비하여 응급의료기관 미 공군 오십일 의전대 등 협력체계를 유지하고 자동 심장충격기 점검 및 심폐소생술 교육으로 위급상황에 신속히 대처하겠으며 명절 연휴 당직 의료기관 및 약국 지정 운영으로 응급체계 구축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아울러 마약류 관리 및 약품 오남용을 예방하기 위하여 의료용 마약류 취급업소 지도점검과 취급자 교육 및 캠페인 등 의약품 안전관리 사업을 전개하겠습니다. 앞으로 체계적인 의약업소 관리를 통해 시민에게 신뢰받는 의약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건강증진과 소관입니다. 팔 페이지입니다.
건강생활 실천 환경 조성입니다. 주민의 건강 수준 향상과 건강 형평성 제고를 위하여 미취학 아동 대상으로 체험형 콘텐츠를 활용한 헬스케어 교육센터 및 새싹 배움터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으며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을 확대 운영하며 또한 아동 청소년 금연 절주 프로그램, 건강증진 학교 및 비만 예방 건강한 돌봄 놀이터, 아토피 천식 환아 안심학교를 운영하겠으며 중장년층 건강위험군 대상으로 맞춤형 모바일 헬스케어 비만 예방 및 건강관리를 위한 온라인 홈 홈트레이닝과 지코 건강 프로그램으로 그 프로그램과 야간 건강체조 운영으로 건강생활터 실천 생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 건강 채널 운영으로 지역 주민의 건강관리를 도모하겠으며 예방 중심의 구강관리 서비스 제공을 위한 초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치과 주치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영유아 임산부 대상으로 영양플러스 사업을 운영하겠으며 흡연율 감소를 위한 금연 클리닉 운영, 금연 환경 조성을 위한 금연구역 지도 점검 및 금연 캠페인을 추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체계적인 건강증진 사업 추진으로 시민의 건강증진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구 페이지 의료 취약계층 맞춤형 건강관리 사업 추진입니다. 의료 취약계층 대상으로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을 통한 평생 건강관리 체계 구축을 위한 사업으로 어르신 건강관리 역량 강화 서비스 체계 확립을 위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대상으로 오늘의 건강앱 및 블루투스 아, 디바이스를 활용한 에이아이 아이오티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겠으며 독거노인 등 건강 취약계층 대상으로 방문 관리를 통해서 만성질환 관리와 낙상 예방 등 건강유지 증진에 기여하겠으며 심뇌혈관 질환이 걱정 없는 지역사회를 위하여 선행질환인 고혈압과 당뇨병 등 체계적인 질환관리 및 합병증 예방을 위한 상담 및 관리를 실시하겠으며 신규 사업으로 제일형 당뇨병 환자에게 관리기기의 구매비 지원을 실시하겠습니다. 유형별 장애 특성에 맞춘 공공재활보건 인프라를 구축을 위하여 장애인 및, 장애인 및 건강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원스톱 로봇보행 재활사업 및 통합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여 장애인의 심신의 기능 증진 및 사회 적응력 향상을 도모하겠습니다.
또한 저소득층 대상으로 암 조기 검진, 암 환자 의료비 지원, 재가 암 환자 관리를 추진, 관리를 추진하겠으며 희귀질환자 의료비 지원도 지속 실시하겠습니다. 앞으로 건강 격차 없는 만성질환 서비스 제공으로 취약계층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십 페이지 모성과 어린이 건강관리 지원입니다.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지원 강화로 경제적 부담 완화 및 출산 친화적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하여 난임 부부에게 체외수정 및 인공수정 시술비를 지원하고 난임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고 신규 사업인 냉동난자 사용 보조 생식술 지원과 난임 시술 중단 의료비 지원 사업 추진을 통해서 난임 부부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행복출산 지원 사업으로 출산 순위별 출산 축하 지원금을 과 산후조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출산 가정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를 지원하여 산모의 산후 회복과 신생아 양육을 지원하겠습니다. 임산부 건강관리를 위한 산전검사 실시 및 영양제 지원, 산전산후 우울검사 및 산후관리 사업을 추진하겠으며 고위험 임산부 의료비 지원, 영유아 건강관리 의료비 지원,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체계적인 모자보건 교육 프로그램 운영으로 모성과 어린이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으며 앞으로도 산후조리원 및 산모신생아 건강관리 제공기관의 지도점검을 통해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페이지 자살 예방 및 정신건강 증진 사업 강화입니다. 평택 시민의 정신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하여 정신질환자 및 자살 위험군을 백칠십오 명을 등록 관리하고 자살 예방 및 생명존중 문화조성 사업 확대를 위해 지역 맞춤형 생명존중 안심마을을 조성하고 생애주기별 맞춤형 자살 예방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특히 노인 중심으로 재살, 자살 예방 교육 및 우울증 선별검사를 적극 시행하고 자살 시도 및 정신과적 응급상황에 대비하여 경찰, 소방 등 지역사회 네트워크 기반으로, 어, 기반으로 서로 협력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정신건강 고위험군 등록자 관리 강화를 위해 사례관리의 다양한 정신재활 프로그램을 적극 운영하고 학교 연계 체계를 구축을 통한 스쿨케어 사업을 확대하여 아동 청소년 관리 사업을 강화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민 대상 정신건강 선별검사 스크리닝 및 정신건강 상담실을 상시 운영하고 키오스크 설치 등 미디어 콘텐츠를 활용한 인식개선 홍보를 강화하여 정신건강 친화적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어, 자살 위험 없는 안전한 사회 구현과 시민의 정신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자살 예방 및 정신건강 증진 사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십이 페이지 맞춤형 치매 통합관리 서비스 강화입니다. 선제적 치매 예방관리로 치매 조기 검진을 통해 고위험군을 조기 발견하여 치매로 어, 진행이 되지 않고 치매 예방 및 인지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치매 환자 돌봄 및 지원 서비스로 맞춤형 사례관리를 강화하고 환자 가족의 부담 경감을 위해 치매 관리비와 조호물품을 지원하겠습니다. 경증 치매 환자의 증상 악화 방지를 위해 쉼터를 확대 운영하겠으며 치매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 지원하겠습니다. 가족 교육 및 다양한 어, 프로그램을 통해 치매 환자 가족의 돌봄 역량을 강화하여 환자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겠으며 치매 파트너 양성, 치매 극복 선도단체, 안심 가맹점 확대, 치매 극복의 날 행사 실시 등으로 치매에 대한 인식을 개선시키고 치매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송탄보건소가 시민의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 건강 증진을 위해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중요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사전에 논의한 대로 우리 그 제팔 기 지역보건의료 계획에 이차 년도 올해잖아요. 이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위원님들께서 세세하게 보고받은 내용과 대동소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 보고 내용에 대해서는 어, 어, 질의 답변은 생략하는 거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약계층 의료 사업에 더 좀 치중을 좀 해주시고요. 시민 건강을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원 여러분, 아, 어, 수고 많으셨고요. 어, 우리 송탄 보건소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주요 업무 보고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송탄 보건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음, 내일은 환경국 송탄출장소 사회복지과, 환경위생과, 안중출장소 사회복지과, 환경위생과 소관 업무를 청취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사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삼 차 복지환경위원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